또 왔구먼.
할머니, 청년다방 아세요?
알고 말고.
그럼 떡볶이 가능하세요?
쌉 가능이지.
호!
그 집은 아마 어묵을 이런 식으로 자를 거예요.
맞아요.
양파랑 양배추, 당근도 이런 모양으로. 아이, 뭐하고 있어? 만두 좀 튀겨봐요.
예.
제법 하는구먼.
<laughs>
오징어는 이렇게 칼집 내가지고 밀가루, 계란, 빵가루 묻혀 튀겨요.
제가 할게요. 자,
아이고 기특하다. 이 전복 바다고인 서비스요.
감사합니다.
그리고 차돌박이는 살짝만 익혀가지고 파이어!
오!
이제 카메라 끄고 알죠?
네, 비법 소스군요.
양파랑 사과를 이렇게 마늘이랑 같이 넣고 간장이랑 미림 넣고 갈아. 그 다음에 물엿을 오백 밀리리터 넣고 소금, 설탕, 다시다, 고춧가루는 채로 쳐요.
이거 알려주셔도 돼요?
어차피 안 해먹잖아.
전 오빠가, 아, 아니 선배가 해주긴 하는데.
아이고 좋겠다. 이건 이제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 붓고 끓여. 아마 요런 떡을 넣어주겠지?
오, 네.
이제 다 때려넣고 끓여 그냥.
이것도 십 인분 포장해주세요.
그냥은 안 되지.
네?
떡볶이 국물에 밥이랑 신김치, 단무지, 날치알, 김가루, 이렇게 볶음밥을 먹는 것이 국룰이지.
참기름! 국룰이죠.
아이고 <laughs> 예쁜 사랑하세요.
<laughs> 사랑이요?
아닌 것 같아?